뭐요?
지금 찍는 거지, 이제. 아직 많이 남는데. 이 대박 닭집이에요. 저 꼬막인데 되게 맛있어요. 삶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닦아서 먹는 건데 정말 맛있어요. 우리 다 먹었어요, 벌써. 대박 닭집에 이게 대박 닭, 이게 뭐야? 이게 뭐지? 이 닭도리탕, 이 닭도리탕인데 대박 닭집에 이 닭도리탕이에요. 그게 이제 원래 두부는 안 주는데 우리가 두부는 서비스 넣은 거예요. 근데 굉장히 맛있어요. 거의 다 먹고 좀 육수 추천해서 또 이는 거예요. 예. 진짜 맛있습니다. 여기 제천에 오시는 분들은 여기 집 한번 들려보세요. 여기 왕암동에 대박 닭집이에요. 대박 닭집. 왕암동에 있는 대박 닭집인데 정말 맛있어요. 예. 저기도 손님 있다 지금 막 소주 서너 병 먹고 왔는데 우리도 좀 소주 좀, 우리는 한 병 먹었어요. 우리 영감댕이가 돼가지고 많이 못 먹어. 그래서 한 병 먹었어요. 사실은 10병, 20병 먹어야 되는데 이 음식 맛에 비하면 소주를 한 10병에서 20병 먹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이거 많이 먹어요. 이거 조금해요. 한 열 몇 평 되는 데인데 가격도 싸요. 이거 닭도리탕 하나 25,000원. 예? 공짜입니다. 공짜 거의. 닭도리탕 중짜리가 25,000원, 대가 35,000원. 엄청 싸요. 음식이 너무 싸. 요 좀 비싸게 보이는 게 계란말이 15,000원이 좀 비싼 것 같아요. 나머지는 다 싼데. 예? 아주 아담해요, 아담해. 예. 반찬은 셀프로 드시고, 예. 반찬은 셀프예요, 셀프. 요 사장님의 사장님. 예. 요 사장님이 지금 44살인가 5인데 나에 비하니까 한참 새파란 연계예요, 새파란 연계. 소주도 팔고 정말 괜찮습니다. 여기. 여러분 제천에 오시면 한번 들리세요. 조그만 집인데 정말 맛있어. 나 입 되게 까다로운 사람인데 엄청나게 맛있거든요. 대박 닭갈비. 여기 대박이 닭이네요. 여기 지금 간판이 보이니까 여기 보니까 대박이 닭집 642-3333 대박이 닭. 예? 이렇게 돼 있어. 대박이 닭. 이름이 대박이 닭이에요. 대박이 닭. 예약도 되고 이 저녁 장사만 해. 저녁. 저녁 늦게 오면 자리가 없어요. 여러분, 예? 저녁 늦게 오면 자리가 없어, 이 집이. 나 딱 두 번째 왔는데요. 여기는 왕암동에 현진에버빌 뒤에 있는 거예요. 현진에버빌. 예. 왕암동 현진에버빌이라는 아파트 뒤에 있고, 여기 앞에는 공원이라서 쉬었다 가도 돼요, 여기서. 예. 애인하고 와서 닭갈비 딱 드시고 가서 애인하고 저 벤치에 앉아서 싹 연인끼리 얘기도 하고, 예? 좋습니다. 지금은 날씨가 너무 추워서 그런데, 예, 굉장히 좋아요. 예, 닭게장 9,000원. 예, 닭게장 9,000원, 여러분. 정말 맛있습니다. 예, 여러분 많이 드시러 오세요. 예? 여기 이분들 두 분이 다 뚱뚱하신데 원래는 날씬했는데 너무 많이 먹어서 닭게장을 이렇게 됐어. 원래는 이분들이 이거 하시기 전에는 거의 미스코리아 나갔었어요. 이거 하시고 이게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살이 한 20kg 쪘습니다. 여러분들 한번 오세요. 예? 와서 한번 먹어봐. 예.